배에 뭐가 있나? 아, 기계를 저기다 넣나요, 그러면? 아, 뭐야? 그렇게 작년에 있는데 선물.
그냥 맞춰. 안 맞추면 안 준다 그래. 뭘 영. 아니야. 백호 그런 애 아니야.
Почему свет выключили вы?
Так надо.
А, это что, день рождения, что ли?
Новый год, там елка горит. День рождения Земли.
<laughs>
А день рождения мира, мира.
надо, да,
그러네, 배.
하도 많이 좋은 거 많이 먹어서.
그러네, 배에 뭐가 있나? 아, 기계를 저기다 넣나요, 그러면?
네.
뭐 기계가 있나 보네. 어떡해. 대장암? 아, 그렇네. 배가 튀어나왔네, 저쪽이.
야, 그 사람 기도해. 기도해.
와, 오라.
원빈이 가족들 모두 건강하고 다들 원하는 거 다 했으면 특히 우리 원빈이 공부 열심히 하고
2022. Давайте стаканы, Чанхён.
우라. 우라. 원빈아.
아.
우라.
Шампанского. Кому шампанского? Да.
Кто шампанское? 건배! 건강하고 здоровье, счастье, 원빈아, 코스티아, 백호야, здоровье, счастье.
와.
알죠?
선물을 받습니다. 2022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지금 큰 집에서 새해 맞이를 하고 집으로 가는 길이에요. 모스크바 곳곳에서 이렇게 폭죽 소리가 납니다. 사방에서 나요. 딱히 어디서 나는지는 모르겠는데 아주 지금 모스크바뿐만 아니라 전 러시아에 지금 여기저기서 폭죽 소리가 날 겁니다. 막 전쟁 난 것 같네. 여기저기서 펑펑 소리 나니까. 여기저기 난리 났어. 아, 저기 가 있을걸.
사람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와, 소리 들리세요? 지금 아파트 단지 내에서 엄청나게 지금 소리 크게. 아, 이런 식입니다, 폭죽이. 와, 새해 맞이 폭죽 불꽃놀이입니다. 와, 우! 야, 멋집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나와 있는 이유가 있어요. 새해 맞이 폭죽이었습니다. 오! 자, 또 할 건가 봐요. 와! 와! 와, 뭐야? 와! 우! 와! 오! 너무 멋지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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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2021년 나쁜 거 다 이렇게 폭죽에 날려버립니다. 와우! 새로운 2022년 화이팅!
와, 뭐야. 와, 너무 멋지다. 와. 와, <laughs> 엄청 길어. 와, 대단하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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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대단했어. 와, 와, 너무, 와, 진짜 대단했어. 와, 우라. 지금 모스크바는 1시가 지나서 2022년 새해를 맞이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자지 않고 다들 밖에 나와서 불꽃놀이, 폭죽놀이를 합니다. 여기저기에서 지금 폭죽을 터뜨리느라 정말 이 사방이 너무 시끄러워요. 러시아가 이번 2022년은 1월 9일까지 휴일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1월 9일까지 여기저기에서 계속 폭죽놀이를 할 겁니다. 일주일 동안은 굉장히 시끄러운 날들일 겁니다. 여러분, 여기저기에서 지금 폭죽 터지고 난리 났어요. 무슨 전쟁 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폭죽과 함께 우리 2021년 나빴던 거 다 털어버리는 거예요. 다 털어버리고 다 날려버리고 새로운 마음으로 희망찬 2022년을 맞이합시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